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월요일에 오늘 은혜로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임마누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아, 성탄절은 지났지만 오늘 본문이 성탄에 관한 말씀이기 때문에요. 아, 찬송가 백팔 장 그 어린 주 예수, 우리 함께 부르시면서 탄생하신 예수님을 찬양하십시다. 그 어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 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탄생 스토리입니다.
제이 장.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뉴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아, 당시 로마 황제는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였는데요. 개역개정 성경에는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번역이 되어 있죠. 어, 세계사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옥타비아누스 황제가 바로 이때의 가이사르 아우구스투스 황제였습니다. 아, 그는 이 로마령에 속한 모든 나라들에게 호적을 등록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죠. 아, 그래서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와 남편 요셉도요, 호적을 위해서 아, 살던 동네였던 나사렛에서 출발해서 고향인 베들레헴까지 꽤 먼 거리를 여행을 해야 했습니다.
음, 요즘처럼 뭐 근처 동사무소로 가서 등록을 하거나 뭐 인터넷으로 등록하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시대도 아니었고, 또 뭐 자동차로 일박 이일 정도 일정으로 다녀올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도 아니었기 때문에 아, 이들의 여행은 꽤 오랜 시간이 걸렸을 겁니다. 아, 그래서 이들이 베들레헴에 가 있을 때 아, 마리아가 마침 해산할 때가 되었어요. 아, 근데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는 거죠. 결국 어, 예수님을 낳은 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포대기에 싸서 어, 구유에 뉘, 뉘었습니다. 아, 구유는 가축들에게 먹이를 줄 때 쓰는 이 먹이통이거든요. 아, 그러는 동안에 밤에 양떼를 지키던 베들레헴 목자들에게 천사가 찾아갑니다. 아, 영광의 빛으로 둘러싸인 천사의 모습을 본 목자들이 깜짝 놀라면서 무서워서 벌벌 떠는데, 이 천사가 놀랍게도 베들레헴의 구주 그리스도가 탄생하셨다라고 하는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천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이 절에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이렇게 말하죠. 아, 구주 그리스도가 탄생하셨다는 천사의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증거가 뭐냐 하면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라는 거죠. 자, 왜 그것이 그 아기가 그리스도라는 증표라고 말하는 걸까요? 아, 우리 한번 목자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아, 목자들은 구유를 정말 매일 지겨울 정도로 봤을 거예요. 아, 왜냐하면 가축들을 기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직접 구유를 뭐 나무를 깎아 만들기도 했을 거고요. 그리고 그 구유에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가축들에게 여물이나 물을 길러다 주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그 구유가 지저분해지면 뭐 물로 닦기도 하고 씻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직업적으로 구유를 뭐 자주 봤을 게 분명하죠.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목자들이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장면이 있었을 겁니다. 그건 뭐냐 하면 갓 태어난 아기가 누워있는 구유. 여러분, 이거는 목자들이 본 적도 들어본 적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천사가 구유에 누운 아기가 베들레헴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아기가 바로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목자들은 정말 그런가 알아보려고요, 곧장 베들레헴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는 구유에 누운 아기가 정말 있는지 찾아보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랬더니 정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목자들은 그 아기가 천사의 말대로 그리스도이심을 믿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죠.
목자들은 자기들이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찾아왔는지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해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을 했다고 합니다. 아, 한편 동방에서 별을 보고 오던 박사들은요, 별을 놓쳐요. 어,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나 고민하다가 당연히 이스라엘 왕으로 오실 분은 왕궁에서 탄생하셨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예루살렘의 헤롯 왕궁으로 찾아갑니다. 아, 이 박사들의 판단은 굉장히 상식적이죠. 아, 그러나 그리스도는 왕궁에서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촌동네였던 베들레헴에서 탄생을 하셨고요. 그것도 어, 말구유에 누이셨다는 거예요. 어, 나사렛에 살던 마리아와 요셉이 이런 촌동네인 베들레헴까지 출산을 한 것은 이건 우연도 아니었고요. 그리고 로마 황제가 의도했던 것도 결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예고하신 그대로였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내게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사실 이스라엘의 왕이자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것도, 그리고 구유에 누이신 것도, 그리고 가난하고 무시당하는 동네인 나사렛에서 성장하신 것도 참 인간적으로 보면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배경이었죠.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어, 말씀에 이미 예언된 것에 대한 성취였고요. 그리고 그 아기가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하는 표적들이었습니다. 우연히 그렇게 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다 그렇게 되었던 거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에는 이와 같이 굉장히 많은 메시지들이 담겨 있습니다. 아, 근데 그 중에서도요, 오늘은 한 가지만 묵상을 해본다면 오늘 본문에는 통일된 단서들이 등장합니다. 아, 첫 번째는 사 절에서 요셉이 다윗의 집 족속이라고 그렇게 돼 있죠. 그리고 사 절과 십일 절에는요, 베들레헴을 다윗의 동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의 목동 출신이었던 다윗을 이렇게 부각시켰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베들레헴의 목자들이었죠. 그리고 세 번째는 갓 태어난 아기 예수님이 가축들의 먹이통에 누워 있었다는 것이고요. 그렇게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증표다라고 했다는 겁니다.
자, 이 모든 단서들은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으로 오신 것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 자, 그런데 목자 출신인 다윗이 어떤 시를 지었죠? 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런 시를 지었죠. 자, 어, 다시 말해서 다윗이 노래한 목자이신 하나님, 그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그분이 바로 탄생하신 예수님이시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 오신 분이세요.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고 하셨습니다. 어, 목자였던 다윗도 어떻게 했었습니까? 사자나 곰이 자기가 지키던 양 새끼를 물고 가면 그러면 여호와를 의지하면서 용기를 내서 쫓아가서 이 사자와 곰과 목숨 걸고 싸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입에서 새끼 양을 구해냈다고 하죠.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 오셨기 때문에 양들을 원수의 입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를 버리고 목숨 걸고 죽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목자와 같은 분으로 오신 이유는요, 인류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양은 생태계의 최하위에 있기 때문에 목자가 없으면 사실 생존할 수가 없는 그런 가축입니다. 목자가 먹을 것을 공급해 주지 않으면 양은 굶어 죽을 수밖에 없어요. 목자가 보호해 주지 않으면 양은 짐승들의 먹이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목자가 길을 인도해 주지 않으면 지독한 근시안이었던 양은 헤매다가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양은 목자가 없으면 뭐 이러나 저러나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하디 연약한 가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목자 없는 양의 운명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이 바로 이와 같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상태였다는 겁니다. 자, 근데 반면에 목자 있는 양들은 어떻습니까? 다윗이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자, 푸른 풀밭에서 마음껏 먹으면서 안심하고 누워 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선한 목자가 인도하시는 대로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목자 있는 양들의 모습이죠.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이유, 탄생하신 이유는요, 목자 없는 양과 같던 우리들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목자 없는 양처럼 위태롭게 방황하면서 살지 않아도 됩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공급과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 수 있게 된 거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자, 음, 우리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어, 따라가면, 그러면 예수님의 양으로서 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잃어버린 양이었던 우리를 찾으시고 기뻐하시며 주님 품에 안으시고 어, 우리를 위해 선한 목자로서 공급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목숨을 거셨습니다. 그 정도로 양을 위해 목숨을 거는 선한 목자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도 다윗처럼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예수님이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며 예수님으로 인해 이 땅의 삶을 평안하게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우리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우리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자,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목자 없는 양처럼 그렇게 위태로운 삶을 살다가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는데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선한 목자가 되어주심으로 이제는 소망과 감사와 기쁨과 평안 가운데 살 수 있게 되었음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께 나아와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이렇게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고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주님의 음성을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주님으로 인해 말씀의 꼴을 얻어먹고, 그리고 원수로부터 보호를 받고, 그리고 길을 방황하지 않고 예수님의 가시는 길을 따라 음성 듣고 끝까지 따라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어, 위험하고 어, 그리고 어둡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셨기에 우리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쉴만한 물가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올 한 해도 어, 평안하게 살고자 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믿고 우리는 따라갈 뿐이오니 주여 우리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어, 그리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신실하게 선한 목자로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시다. 아, 첫 번째, 올 한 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공급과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는 주님의 양으로 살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합시다. 아, 두 번째는 목자 없는 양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아, 그래서 잃은 양들이 예수님 품 안에 안기는 것처럼 아, 그분들이 예수님 품 안에 안길 수 있도록 아, 그렇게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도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한 날 기쁨과 감사와 평안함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